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 한 편 만들어 봅니다. 원래는 어제 만들려고 했던 영상이었는데 결과까지 지켜보고 한번 만들어 보자 싶어서 하루를 미뤘다가 오늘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영상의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총체적인 난국 상황에 대해서 지금 대통령이야 여러 사람들의 지혜가 필요한 상황인데 결국은 제 생각과는 많이 다른 행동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화면 영상에 있는, 어, 이 사진은 어제 와이티엔 뉴스를 캡처한 사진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어, 대통령이 거론되고 있는 재난기본소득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오늘 결국 재난기본소득에 대해서는 아직은 실행할 의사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어제 긴급 브리핑식으로 유튜브 생중계를 할 때 거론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재난기본소득이 왜 필요한지 여기에 대해서 정말 공개적으로 토론을 한번 하고 싶다라고 공개 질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가지고 있는 인식은 아마 지금 보이시는 이 하-, 영상의 화면처럼 유리창 밖에 붙어있는 벌과 같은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 눈에 보입니다. 그러나 유리라는 벽이 있기 때문에 이 벌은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달라붙어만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 주변에 있는 우리나라 경제학자들 그리고 주변에 나름대로 총애하는 측근들, 그들이 이런 말 저런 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것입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주워들은 이야기들. 지금 이렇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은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차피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관에 있어서 그렇게 현명한 사람은 못 됩니다. 최초 지난 대선 토론회 때도 이분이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들을 가만히 들어보면 어떤 추경이나 세금에 대해서 그런 어떤 경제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그냥 깡통입니다. 깡통. 제 개인적인 생각은 유리창에 매달려 있는 벌처럼 대통령의 인식 속에는 추경을 하든 뭘 하든 재난기본소득을 하든 자기 스스로가 공감 가지 않는 이상은 절대 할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죽고 막말로 정말 폭동이 일어나고 나라가 뒤집어질 상황이 오면 그때서는 아마 깊이 생각을 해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닐 겁니다. 자기 호주머니는 든든하니까. 자, 요 보시는 화면은 이 긴긴 겨울철 참 다 떨어지고 없을 줄 알았던 감 하나가 매달려 있는 것을 문득 봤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 감은 일 년 내내 매달려 있는 것도 아니고 일 년 내내 자라는 것도 아닙니다. 때가 되면 열매를 충실히 맺히고 그리고 비싸게 팔리고 아니면 또 가꾼 사람이 맛있게 따서 먹고 그런 과정을 거치는 과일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까치밥이라 해서 이렇게 나무에 한 개, 두 개씩 남겨두는 그런 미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까치마저 먹지 않으면 이렇게 바짝 말라버립니다. 오늘 대통령이 발표했던 오십 조를 푼다, 나름대로 걱정을 해서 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이 발표는 현실의 시장의 흐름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전혀 모른다는 소리밖에 안 됩니다. 서울에서는 일부 뭐 지원을 개별적으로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서울 이외에 어느 지방도 안정적인 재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나서주기를 바라고 있는 건데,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인식에 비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또 반발을 합니다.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게 당장 한두 달 만에 일어난 문제도 아니고 작년 말부터 점점 안 좋아졌던 경기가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일월 말, 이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완전 수직 하강을 했습니다. 매출이 사분의 일, 오분의 일, 그 이하로 떨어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들 정말 누구 말처럼 호주머니에 든든하게 돈을 좀 모아놨으면 그 돈 풀고 버티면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그러한 형태입니다. 그러나 작년 말부터 기울어진 경제의 축이 일반 소시민들의 호주머니에 있는 돈들을 다 벌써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나아지겠지, 조금 나아지겠지라는 기대감으로 버텨왔었는데 드디어는 모든 것이 지금 무너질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재난기본소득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안 맞다. 미국과 일본은 뭐 소비 비중이 우리나라보다는 좀 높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자체적으로 재정 건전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 우리나라는 자칫 잘못하면 부정적인 효과가 더 나타난다라는 참 배부른 소리를 합니다. 분명히 재난기본소득제를 실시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장기간을 가면 안 하는 것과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은 필요 없다 하고, 이재명 지사는 지금 당장 실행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저는 이재명 지사의 주장에 공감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느끼고 있는 현실 속에 지금 현재 체감 경기는 극도의 어떻게 보면 공포를 야기하고 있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사람들이 만나면 늘 하는 말이 오늘 일 좀 있었나? 오늘은 어때? 거의 그런 이야기밖에 안 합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제일 밑바닥 시장이 무너졌는데 대한민국 상황상 이것을 실시하면 사람들이 돈만 받고 쓰지도 않고 꽁꽁 숨겨놓고 나중에는 재정이 안 좋아지고 그런 것이 반복되면 더 안 좋아진다. 이런 배부른 소리를 하시는 분들은 호주머니에 돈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시중에 일반 소시민들 호주머니에 돈이 말라버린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재난기본소득을 주면 호주머니에 채워놓는 게 우선이 아니고 당장 입에 먹을 걸 집어넣기 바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다못해 조그마한 영세업자들은 지금 직원도 월급을 못 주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통령이 발표한 내용 중에 총 매출 일억 미만에 한해서 대출을 보증해 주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인지는 다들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알 겁니다. 우리들 옆에 있는 흔히 편의점 사장님들 한 달 총 매출 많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가져가시는 매출 그리고 거기서 총 순수 소득은 진짜 얼마 안 됩니다. 조금 전에 저도 편의점에 뭘 사러 갔다가 편의점 사장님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분 말씀도 왜 안 하냐고, 당장 삼 개월 나눠서 주더라도 당장 현금이 모자란 사람들이 태반이고 지금 편의점도 그만큼 손님이 없는데 우리는 신청을 해도 총 매출이 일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참 자격 자체가 없다. 참 답답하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 기준에서 저도 벗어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대통령은 현실 인식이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수준이고, 이분 옆에 있는 경제 전문가들이라는 사람들 또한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밑바닥인지를 인지를 못하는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이 아우성입니다.